와, 너무 힘든데? 애들 내가 우는 거 봤지?
못 봤을걸?
진짜로?
일단 우리 둘이 타서 애들한테 나눠주자.
어, 그래. 진짜 등산이네 오늘. 왔어 형.
더 왔다.
왔어.
명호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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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물이다.
우와, 와, 와, 와.
진짜 뭐야?
아, 사진 일단 찍자. 너무 예쁘다 근데.
진짜 이게 끝이야?
설마
안에 뭐 있나? 뭐 없지?
이건가? 그럴 수가 없지 않아요?
안에 뭐 있어?
봐야 될 것 같은데?
아이, 야,
잠깐만, 이거 아닌데요?
야, 김혜성 어디 갔어? 아니야, 뭐 없어.
<laughs> 이거 없어.
내려가자. 야, 내려가서 보물 못 찾았다 하자 그냥. 나머지 새벽에 희망을 꺾어주기가 싫어.
그럴까? 그치.
가자.
애들이 얼마나 속상할까. 꽃이라도 들고 뭐 가야지 뭐.
가자.
진짜로? 형 진심이야?
어, 진심이야.
더 있을 수도 있잖아 여기.
아.